이번주는 놓치지 마세요. 킹크랩 가격 파괴한 너무 아까운 선어자숙 킹크랩이 있기 때문이에요. 혹시 아시나요? 12월부터는 수요가 점점 증가하는 시기라서 앞으로 킹크랩 가격은 점점 오를 것입니다. 동해수입현지 발생한 너무 아까운 레드 선어자숙 킹크랩이 있습니다. 통관 일정이 계속 있어서 주문 또는 주문 예약 접수를 시작합니다. 오늘 오후 5시까지 품절 전에 구매하시면 11월 26일 수요일 도착 보장합니다. 목요일에서 토요일 예약도 가능하니 실시간 네이버 톡톡 문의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이버쇼핑 킹크랩 판매 1위. 후기만 14,000개가 넘는 수산파크입니다. 지금이 한국인이 가장 선호하는 레드 킹크랩 제철입니다. 선어자숙 레드 킹크랩은 조리 시간이 5분이면 완성되는 아주 간편한 프리미엄 수산물이라서 각종 모임, 홈파티, 기념일에 많이 드십니다. 현재 출고 가능한 선어자숙 킹크랩은 1kg당 57,900원에 특가 공급하며 한 마리 3kg에서 6kg 사이즈로 가능합니다. 선어자숙 킹크랩 3.5kg 왕대 사이즈 한 마리 구매 시에는 옵션 1번을 3개와 옵션 2번을 1개로 수량 변경하여 주문하시면 됩니다. 또한 재구매가 가장 많은 선어자숙대게 대사이즈도 1kg당 3만원 중반대로 공급하며 한정 30kg 가능합니다. 수산파크 네이버 쇼핑 간단 주문 바로가기는 본문에 링크 안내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좋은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행복한 추억, 즐거운 11월 마지막 주 보내세요.